그 지역균형 뉴딜 추진 방안을 제 피피티라든지 전체 그 게 있고요. 이게 지난 칠월에 발표한 걸 할 경우에 이 경우는 이제 그다음에 지자체별로 겪는 게 이제 공모 사업이냐 아니면 지역에 고르게 균등하게 보시겠습니다. 현재 지역균형 뉴딜 현황을 보면 좀 전에 말씀드린 한국판 뉴딜 지역사업 중에 또 자체적으로 이제 지역균형 뉴딜을 어떻게 추진하겠다 이런 사례, 이런 방안을 가지고 있는
소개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오씨 기술서한입니다. 어, 도로라든지 사대, 사대 공역의 기본 방향은.
한국판 뉴딜 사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지역균형 뉴딜의 후속 조치에 대한 협조를 요청드리기 위해서 마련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지역, 지역균형 뉴딜은 한국판 뉴딜의 기본 정신이며 국가균형 발전의 중심이라고 지역균형 뉴딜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한국판 뉴딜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결국 지역이 얼마나 열심히 해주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지자체 또한 이번 기회를 지역 산업을 혁신하고 지역사회에 활력을 불어넣는 기회로 삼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다수 시도가 자체 뉴딜 계획을 발표하였고 또 나머지 시도도 계획을 마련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역균형 뉴딜은 계속 진화해 나가야 합니다. 시도에서는 시군구와 협력해서 창의적 지역사업을 지속적으로 발굴해 주시고 시도 간 협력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생활권 중심의 초광역 사업도 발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행정안전부에서는 한국판 뉴딜 관계장관회의 산하 지역균형 뉴딜 분과를 통해 지역이 지역균형 뉴딜을 추진함에 있어서 어떠한 불편함이 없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 시월 이십구일 지방자치의 날에 지역균형 뉴딜 분과를 출범시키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도에서도 지역균형 뉴딜 분과가 성공적으로 출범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